혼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평일입니다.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는 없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없지만서도 그래도 만석이더라고. 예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꽉 찼어요. 혼자 나오니까 좋네. 그래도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질라고 합니다. 뒤늦게 오셔가지고 캠핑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군데군데 좀 많이 비어있죠. 비어있는데도 희한하게 예매는 어렵습니다. 평일에도 한 개 정도 비고 이러더라고요. 한 개 비길래 잽싸게 예약을 했거든요. 네, 뭐 캠핑장은 지금 요렇고, 자, 해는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캠핑을 하면은 대부분 다 이거 체형이 배가 많이 나오죠. 왜? 밤에 계속 먹어야 되니까. 저도 가만 되돌아보면 원래는 제가 배가 없었는데 캠핑을 하면서부터 아마 배가 급속도로 나온 것 같아요. 배만 볼록 나오더라고. 근데 뭐 핑계겠죠? 핑계겠지 뭐. <laughs> 맥주는 한 개 갖고 오겠습니다. 봉투, 쓰레기 봉투를 밖에다 내놓고, 일단 뭐 있는가 한번 찾아볼게요. 다행히 맥주 한 캔이 남아 있습니다. 한 캔 마시고, 저녁은 오다가 저 대패 삼겹살 사왔거든요. 대패 삼겹살 450g에 10,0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혼자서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한 팩 사고 쌈무 한 개 하고 김치 조금 하고 그렇게 사왔습니다. 혼자 오니까 좋은 게 학택질 안 해도 되는 거, 그 쉘터라든지 이런 거 어닝이나 이런 걸 안 펼쳐도 되니까 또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간단하게 혼자 왔다가 가면 되죠. 쉬었다가. 소주 한 병하고, 다음 삼겹살, 대패 삼겹살 한 개 샀고요. 그 다음에 쌈무하고 김치, 볶음김치 사왔습니다. 좀 한번 구워 봅시다.
삼겹살을 구워서 먹어볼까요? 와, 이거 쌈무가 왜 이래 안 뜯기노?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? 한번 구워볼까요? 왜 이래 안 뜯기노? 아, 이 냉동이 뭐 이빠이 잘 돼 있네. 할 수 없다. 뚫어봐야지. 제발, 제발. 저는 삼겹살은 생보다는 대패가 제일 낫더라고요. 근데 대패는, 옛날 대패는 더 가늘었던 것 같은데. 그죠? 옛날에는 뭐 바삭바삭했다니까. 예전에 비해서는 대패가 좀 많이 쪽준 것 같아요. 바삭하게. 대패는 이거 바삭 익어야 맛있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와, 오늘 바람은 좀 부네. 한잔하겠습니다. 여기가 한 사이트가 40개 정도 되는데 한 절반 정도인 것 같아요. 근데 희한하게 항상 만석, 매진이라 매진. 그 이유를 모르겠어. 희한하네. 우와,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. 밖에서 먹으면 뭐 다 맛있지 뭐. 안 맛있는 게 있겠습니까? 그지? 소금을 조금 쳐야 되겠다. 소금. 좀 싱겁네. 마트 가갖고 그냥 볶음김치 한 개 샀습니다. 김치도 있어야 되겠죠? 김치하고 쌈하고 같이 먹을까?
좋네. 잘 익었죠. 아, 좋네. <clears throat> 유성아. 괜찮다. 아, 어, 어, 음, 음, 없음. 음, 어. 퇴근하나? 빨리 퇴근해라. 저 손 좀 나갔나? 빨리 퇴근해라. <laughs> 알겠다. 어, 싫어. 아.
아이 차가
아, 갑자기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.
차를 좀 타냐고요? 일단 쉬어볼까? 차 주세요.
오, 바람이 엄청나게 갑자기 왜 이래?
수가 있구나.
아, 오늘 다 좋은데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요. 아, 요 있던 거 지금 테이블 위에 있던 거 지금 다 날라갔다가 다시 찾아왔습니다. 아, 갑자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추워요, 추워. 그래도 좋네요. 와, 진짜 춥네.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, 지금. 지금 밖에서는 지금 도저히 안 되겠네. 오늘 요것으로 마무리하고 불멍도 안 되겠습니다. 불멍하다가 불꽃 다 튈 것 같아가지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, 하여튼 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